3월 때부터 자고 올라가면 30%씩 빠집니다.
아이고.
아,
이게 보잖아요. 열면 이게 사람이 주저앉는다는 게 이게 내가 나는 말로만 있잖아요.
아,
TV 드라마 보면 막 사람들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거,
네.
아, 연기를 왜 저렇게 할까 했는데
네.
진짜?
다 같이 열면 하면서 주저앉아 보셨습니까 살면서?
진짜?
그런 경우 별로
진짜 인생에 그게 없을 그럴 일이 잘 없습니다.
정말 하늘이 노래지고 이런 경험을 해봤어요?
노래 이렇게 앉았는데
진짜로.
네.
그러고 나서 정신 차려 하고 다음날 또 열으면 또 이거를 한 달을 해보시고 막 힘든 상황이었죠.
어.
그러면서 생활비도 못 주고 있고
그렇죠. 네.
막 근데 집에서는 왜 생활비를 못 주냐, 지금 어느 정도 근데 조금 있는 게 있는데 왜 안 주냐 하고 3개월을 카드 연체도 되고 엉망진창이 됐었죠, 집이.
음, 음, 그렇죠. 네.
네, 처음으로 제 인생에서 그런 삶을 살아본 적이 있고, 저는 돈이 없으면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이지, 아니 돈이 없으면 걸어가는 사람이지 버스 탈 돈이 없으면 걸어 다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누구한테 빚지는 거 제일 싫어하고, 누구한테 빌려주면 빌려주지 제가 빌리는 것도 안 하는 뿐만 아니라 없으면 안 하는 스타일인데도 와 진짜 아예 10원도 없어 버리니까 와 사람들이 어쨌든 뭐 이렇게 제가 호의를 좀 베풀었던 분들이 있는데 그 호의는 제가 힘들어지니까 전혀 제 주변에 사람들이 다 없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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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서두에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이제, 예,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극단적인 선택도 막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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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행동에 실현은 안 했지만 거의 한 달 동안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안 했지만,
저희 집에 진짜 두 평도 안 되는 방이 하나 있었거든요. 조그만 창고 같은데 거기에 혼자 들어가서 들어가 있었죠.
네, 네, 들어가서, 네,
와이프한테는 그냥 생각한다 했지만 사실은 처음에는 어떻게 이 주식을 이겨보려고.
네, 이겨보려고.
왜냐하면 제가 주식 공부도 안 하고 이 큰 돈들을 많이 넣었다는 사실에 귀신에 홀린 것 같고, 맞지?
음, 음, 음.
교회에서
자기 자신 너무 한심하기도 하고.
요 교회에서 귀신 얘기 이런 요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말이니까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귀신 존재해요.
존재하죠? 네,
그럼요.
네, 네, 네.
그런 말은 되죠. 아, 귀신이 마치 홀린 것처럼 내가 이 큰 돈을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데다가 이렇게 많이 넣었을까?
아, 네, 네.
그러면서 아, 그럼 공부를 해서 이겨내야 되겠다. 해서 아까 중간에 얘기는 끝냈지만 막 TV 영화 같은 데 뭐 수사하는 사람들 보면 방에 막 사진 붙이고 막 옆에 이렇게 긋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아, 네.
탁탁탁 막 엄청 막 똑똑해 보이잖아. 막 뭐 그거 탁 주면 자료 막 다른 방 탁 열면 그 안에 막 붙여놓고 막 있죠.
음, 네.
내 공부에다 막 스케치북 막 벽에 착착착 요거 이제 어떻게 될거 다 탁 쓰면 다음날 폭락 30%. 필요 없어, 공부해도 필요. 타닥탁탁 온 방 3개월 동안 그거 했는데 돈 다 잃었잖아. 그러면서 3개월 동안 돈 다 잃었. 공부를 차라리 안 했으면 그것만 잃었을 건데 공부하면서 다시 따로 갔다가 이게 도박하고 똑같더라고요.
예, 예, 예,
더 잃어가지고 아까 처음에 이제 전화 연결 한번 했듯이 그 골방에서 한 달 동안 있으니 수염이 이순신 장군만큼 뭐 우리 손조처럼 수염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사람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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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집안에서 굉장히 걱정 많이 하셨겠어요.
예. 걱정도 많이 했고 저희 장인어른이 이제 얼마큼 잃은지 잘 모르니까 제가 잃은 건 요만큼 얘기하니까 그 돈 줄 테니 주식 그만두라고 이렇게 <laughs> 말씀했지만, 네, 사실 뭐 이만큼 했으면 아마 장인어른도 다 못 줬을 건데 <laughs> 너무 당당하게 그건 그거 내가 줄 테니까 그만 주식하게, 네 이런 거 내가 다 줄게 한데 사실 이런 거 이거 했으면 아마 장인어른도 처음으로 이런 걸 봤을 건데, 아, 아버님 죄송합니다.
예, 예. 아, 그렇죠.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고. 예, 예. 아, 아,
제가 알아서 잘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마무리는 했지만, 아, 그때 집안이 저 때문에 엄청 힘들었어요.
아, 네.
애들도 아빠 뭐 하는 거, 애들하고 늘 잘 놀아주던 아빠였는데 애한테 짜증을 제가 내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예. 그렇겠죠.
막 공부하는데 애가 막 아빠 옛날 평소 같으면 아빠 놀아줘 뭐 막 절로 안 가!
아,
막 아빠 지금 어?
음.
뭐 아우 진짜 절로 가! 막 애들한테 막 다 건들면 그냥 폭발할 지경.
그냥 만사가 그냥 귀찮고 다짜. 아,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그렇게 막 그 바닥에 몰리고 궁지에 몰리면 아무래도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진짜 못된 생각인 게 하나님 이 돈 다시 다 딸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계속 제발 이쪽은 빠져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안 되니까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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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그렇게 막 기도도 막 하셨을 거고.
맨날 했죠. 하나님 제발 나 이제 처음에는 본전에서 3분의 2만 제발 3분의 2만
아, 예. 아, 3분의
3분의 1만,
그러다가 3분의 1은 도저히 못하겠네. 그래 4분의 3 정도 뭐 4분의 3, 3, 3
3
5분의 4, 6분의
5분의 4 뭐
점점 올라가는데.
5.
조금씩 조금씩만 제발 더 이상 욕심 안 부립니다. 이제 진짜입니다.
어,
이번에는 본전 뭐 여기 그 많이 사람이니까 어떤 건 또 본전이 옵니다.
아, 예.
그럼 팔기로 하나님과 그렇게 약속했는데도 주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주님 잠깐만요.
안 팔아. 조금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요거 아니 요거 조금 더 먹으면 요걸 뺄 수 있어. 주님 제발 내일까지만 하면 또 빠지면 주님 아까 내가 다시는 안 그런다 했잖아.
어.
이제는 본전만 다시 본전만. 그것만 하고 맨날 방에 앉아서 차 타면서 하는 차 갔다가 이랬다가 막
그게 근 2년 가까이 가신 거네, 그러면.
거의 2년 했죠. 2년도 더 했고 지금도 사실 샀던 종목 중에 뭐 본전에는 아직도 마이너스 87% 뭐 마이너스 아직도 수두룩합니다.
예. 아, 아,
근데 이제 다른 종목에서 제가 이제 수익을 내서 그거는 네 어떻게 돼 뭐 네.
예. 어, 예, 그래요. 어쨌든 그거를 지금 지난 이야기를 이렇게 웃으면서 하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네. 아, 할 수 있죠, 이제. 네.
그쵸.
아, 근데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하느님한테 정말 감사드리는 게, 어쨌든 제 기도를 어느 정도는 들어주신 게, 정말 절실했으니까.
감사한 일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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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람 참 야비한 거는 코로나 터지기 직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면서도 주일도 잘 못 지키는 경우도 있고, 제가 몸이 좀 피곤하면 아, 하나님 이해해 주시겠지 하면서 뭐 막 이렇게 건너뛸 때도 많았는데, 야, 그 한 달 정도는 진짜 주님이 나하고 팔베개 하면서 같이 막 모든 걸 막 얘기할 때 꼭 물어보면, 아, 주님 이거 삽니까 안 삽니까?
음, 음, 음. 네. 아,
부터 시작해서 이걸 팝니까 맙니까? 뭐 괜히 주님 그 잠도 못 주무셨을 거예요. 저 때문에 화장실도 못 갔을 거예요. 계속 불러주니까 주님 주님 계속 불렀으니까.
아, 그래요?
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저한테 주는 선물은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정말 힘든 시간 한 달을 보냈잖아요.
아, 네.
와, 그 정도로 진짜 잠을 한 시간도 안 잤거든요.
아, 음, 음, 음,
잠을 못 자요. 잠도 안 오고. 왜냐면 주식 하신 분들은 아마 알 건데 국내장이 9시쯤에 시작하면 3시 반에 끝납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뭐 시간에 잠깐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럼 1시간 반 정도 해서 6시면 주식은 더 이상 사고 팔 수가 없어요.
네,
6시까지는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끝입니다. 그럼 보통 자고 해야 되잖아요. 주식하는 사람들이 이제 열정 있는 사람들은 미국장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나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 거기도 혹시 하셨나요?
아, 그까지는 못 갔어. 돈이 없어서.
아, 그래요? 네.
천만다행히 돈을 벌써 다 잃었기 때문에 미국장까지 못 갔는데, 그때 미국장도 근데 봐야 되는 게 미국장이 안 좋으면 우리나라 장도 안 좋으니까 그 장을 뭐 막 보다 보면 새벽 3시, 4시까지 다 보고 선잠 자고 또 다시 아침 뭐 6시부터 준비해서 또 9시를 대비하고 막 하루를 그렇게 막 하다 보니까 공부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예. 네, 네. 그렇겠죠. 영향을 받겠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질문을 좀 생기는데 이제 두 가지 여쭤볼게요.
네.
만약에 집사님이 이제 친한 친구인데 이제 동엽아 내가 좀 여유자금이 생겼는데 내가 좀 주식 좀 해보고 싶다 하면 뭐라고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나한테 줘봐 임마 이러지. <laughs> 내가 해줄게. 요건 아까 우스갯소리로 이제 개그맨이니까 농담 삼아 이렇게 한 거고, 진심은 근데 사실은 좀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진심은. 네. 아, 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나처럼 무모하게 뭣도 모르고 이렇게 돈 다 넣는 게 아니라 지금 제 주변에도 이렇게 묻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하지만, 음, 음, 네.
그러면 현명하게 투자해야 된다.
아, 주식이라는 게 우리나라 이제 건전한 회사들을, 그죠?
네. 네.
우리가 그런 개념으로 사실은 이제, 그러니까 주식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죠.
같이 이제 투자해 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 너무 투기성이 들어가게 되면,
네. 근데 보통 대다수의 이제 사람들은 투기죠.
그렇죠.
왜냐하면 미국에 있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계속 내가 좋아하는 회사나 아니면 좋은 회사에다가 계속 뭐 우리가 적금 넣듯이 이렇게 넣어서 한 몇십 년 동안 노후 자금 쓰기 위해서 몇십 년 동안 계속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은요 20일을 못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어떤 회사든 같이 가겠다 해놓고도 조금만 빠져도 팔든가 아니면 조금만 올라오면 바로 팔아버리니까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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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격이 급하니까.
20일 우리나라 그렇지. 우리나라는 그래서 장기 투자가 안 되는 거예요.
야, 이건 되겠다라고 이제 해서 뭐 흔히 얘기하는 이제 올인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몰빵을 하는 식으로 하게 되잖아요.
몰빵. 예. 몰빵하면 무조건 하나님 찾게 됩니다.
예. <laughs> 그렇죠.
아니면 우리 신도분들 오실 때 무조건 주식 시키세요.
예배율 100% 주님 찾고 막 울부짖고 바로 만납니다.
하나님 빨리 만나는 길이네.
그냥 읽는 순간 바로 만나고, 만약에 이걸 까버리면 못 만나.
그래도, 아, 못 만나지. 그쵸.
다시 못 만나.
그쵸.
그러니까 안전 종목 딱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거 탁
어,
<laughs> 그래요.
넣으면 뭐 그대로 막 하나님과 목사님과 끝까지 갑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런,
이제 주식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네, 네.
네. 아, 이제 끝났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신앙 얘기를 좀 해야 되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 이제 하나님을 굉장히 많이 찾으셨잖아요.
아, 예. 아, 예. 많이 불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찾게 되는 신앙의 기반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 얘기를 조금 듣고 싶어요.
뭐, 네. 뭐, 기반보다도 저도 처음부터 어떻게 보면 모태 신앙들이 많잖아요, 사실.
음,
네, 네.
근데 저는 모태 신앙은 아니고
음,
그렇죠.
저희 뭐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희 부모님은 또 불교 신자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기억나요.
예, 예.
그러니까 어머니도 불교 신자시고 외할머니도 불교 신자인데 이모들만 그렇죠.
불교 신자시고 우리 이모들은 다 교인들.
다 교인들.
음,
어제도 우리 큰 이모가 저희 집에 왔거든요.
네,
네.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리 집을 위해서 기도를 딱 해주시더라고요.
해주시고. 네.
네. 큰 이모는 이제 또 신실하시니까.
네.
음, 음,
네, 근데 뭐 부모님은 사실 뭐 그렇게 저한테 강요를 안 했습니다. 다행히.
네.
엄마가 뭐 불교를 믿는데 네가 어떻게 하느님 믿을 수 있어 이렇게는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안 하시고. 네.
음,
이제 친구가 이제 섬기는 교회를 이제 그 친구 말로는 놀러 와라.
음,
여기 너무 그 주일에 뭐 재미 뭐 너 할 거 없잖아. 재미 우리 여기서 같이 농구도 하고 뭐 재밌게 친구들하고 놀 수도 있고
네.
음,
또 여기 여자 친구들도 많이 다닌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호기심에
그래요.
음.
이제 가게 됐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중학교 1학년 때 동엽이가 키가 컸잖아요.
네.
왜냐면 좀 약간
<laughs>
네.
아담하잖아요.
네. 아, 근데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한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제 별명이 자이언트였습니다.
그죠? 아니에요? 예, 예. 진짜? 인기도 많았겠네.
알아요.
갔더니 원빈처럼 이렇게 그 우리 자매님들이 저 막 언제 올지 기다리는
키 아,
아,
그 모습에 아, 내가 중학교 1학년 때 남중이니까 뭐 누굴 나를 좋아하겠습니까?
진짜?
네.
근데 그 교회만 가면 막
나 믿겨져.
음,
아,
믿겨져요.
음,
네.
그때 탁 걸어가면 일부러 좀 늦게 갈 때도 있었습니다.
음, 어,
내가 뒷문 탁 열면 시선이 딱 집중받잖아요.
와,
9시 한 3분쯤에 다 예배 드리기 전에 탁 열고 들어가면 애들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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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진짜? 진짜 여자들이, 응? 여기 왔다, 영빈, 원빈, 원빈 왔다고?
네. 아, 근데 걔들은 몰래 다 들려. 들어올 때부터 왔다 왔다 다 이러고 봐.
응. 어, 이거 한참 아니에요?
그럼 내가
진짜로, 진짜예요?
제가 그분한테 다시 안 물어봐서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어,
걔들이 이러고
네.
야,
봤으니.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어,
가면 막 뭐 지금 뭐 아마 장동건 뭐 정성놀이 했으니까
어,
<laughs> 그래요.
제가
아, 아니, 뭐, 이
네.
이
키였으니까, 뭐, 중학생
예,
키였으니까 다른
때,
예.
친구들 다 제 어깨 밑에서 오니까 막
요만할 때,
예.
농구하면 있잖아요. 그 당시에 또 마지막 승부가 잘 나갔거든요.
예. 그래.
아, 그랬지.
내가 얼마 걔들 다 덤블링 잡고 넣으면 막 언니들이 오빠 나 널 하면 막 알죠? 그래서 막 까불면 안 돼.
네.
지금은 많이 까불지만 키가 작아지면서 점점 까불고 있지만
어, 어, 어,
네.
그때는 말도 없었어.
그렇죠.
어,
늦게 다니고 뭔가
그렇죠.
와,
신비에 쌓인 듯한
예.
와, 인기가 많았구나.
가방 하나 딱 들고 그냥 이렇게 늦게 가서 탁 내려놓고 탁 놓고 그냥 가방 닦고 탁 뭐 이런 느낌.
어, 어.
예.
목사님도 그러셨대.
아, 근데 이분은 계속 컸잖아.
예,
그러니까 계속 할 수 있지만 저는 중학교 2학년 가면서부터는 감옥 저 조그만 쟤 왜 저러냐.
음, 어,
그때부터 살기 위해서 멘트를 늘렸죠.
아,
예, 그러면서 말이 많아졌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알잖아요, 진철 씨.
예.
아, 진철 씨 키가 크니까 모르겠네.
저는, 아무튼 저는 좀 학교에서 조용했어요.
아, 조용했어요?
예, 음,
예.
자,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셨고, 예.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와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성경학교 공부도 하고, 또 캠핑도 가잖아요.
예. 네, 그렇죠.
가서
수련회도 가고,
수련회, 어,
수련회도 가고, 또 거기에서 또 이제 그, 뭐 밤에 이제 불 꺼놓고,
예.
어,
이제 막 다 울면서 통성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저도 막 울면서 통성기도도 하고, 저희 어머님, 아버님, 제가 전도해 오겠습니다.
오,
아, 그런 마음도 가지시고.
막 그런 마음까지도 하고, 막 그런 신실한 마음을 막 불태운 중학교 생활이었죠.
음. 이동엽 형제에게 예수님이란 어떤 분인가요?
네. 아, 예수님이란, 공식 질문입니까?
네. 공식 질문이에요, 저희. 네, 성경언박싱.
그냥 저의 비타민이시죠. 네.
네.
어,
비타민을 사실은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꼭 챙겨 먹게 되고, 이거 안 먹으면 뭔지 몰라도 좀 허한 것 같고 에너지가 빠졌을 때 비타민 안 먹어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네. 음, 음. 오, 네. 야,
네.
그러다 보니까 늘 먹고 늘 뭐 비타민처럼 그렇게 하듯이 예수님 늘 찾고 늘 같이 있어야 되지만 좀 등한시했다가 아, 내가 좀 힘들어지거나 그러면 또 찾게 되고, 아, 내가 이제는 또 예수님을 만나면 또 에너지를 얻고, 아, 그럼 좀 죄송스러운 걸 얻고 나면 또 내가 잘 됐나 싶어서 조금 또 다시 등한시하고, 이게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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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타민처럼 맨날 반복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꾸준히 먹질 못하거든요.
어,
아, 예.
예.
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네, 그렇죠.
아, 그래요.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그 고백을 여쭤보는 거예요.
그렇게 배웠습니다. 아, 그렇게 배웠습니다. 네.
아, 배운 거 말고 정말 내가 그렇게 믿어지냐 이거죠.
네. 그 반반 정도 하겠습니다.
반반 정도.
반반. 왜냐하면 저에게 계속 시련을 주시니까.
시련을 주시니까.
왜 이렇게 맨날 인생에 있잖아요.
그 시련에 대한 해석을 좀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아, 근데 그 시련을 끝나고 났을 때는, 아, 나에게 또 이런 또 새로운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주셨구나라는 걸 알면서도 새로운 또 시련이 또 오잖아요.
예.
나한테 이제 그만 줘요.
왜 계속 저를 시험하십니까? 그 시험 보통 한 두세 번만 하지 않습니까?
음.
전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계속 시험하십니다.
음, 음,
아, 네.
하셨다가 또 대학교 가서 또 개그맨 될 때 시험하셨고,
네.
음,
또 인기 얻었을 때 시험하셨고, 결혼할 때 시험하셨고, 또 애기 낳았을 때 시험하셨고, 그리고 또 주식으로 시험하시고.
네. 네.
음.
이제 성경을 읽어 보셨겠지만 예수님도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거든요.
네. 네.
세 가지 시험 받으셨는데, 그러니까 마귀는 제 생각은 그래요.
네.
굉장히 자신 있는 거예요. 오픈 북 시험이에요.
아.
그러니까 세 가지, 혹시 세 가지가 뭔지 아세요?
오. 진철 씨는 아시죠?
네, 그럼요.
네.
네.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laughs> 자, 진철 씨부터.
하나씩.
진철 씨 말하면 나 얘기 안 해.
하나씩. 아, 그래, 그래. 하나씩, 하나씩.
나 알고 있지만 괜히 얘한테 가르칠 것 같으니까 절대 안 말할 거야, 나.
예, 그렇죠. 예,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하나씩.
너 말해봐. 나 알고 있으니까.
알았어요. 여기 있는 걸 이제 떡으로 만들어라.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예수님 그때,
오, 그거 맞아.
그때 배고팠거든요.
예, 맞아요. 예,
맞아.
예수님이
하나 얘기했어요.
하나.
금식하셔서. 네.
자, 그리고 하나 더 해봐. 너 알아보나 봐야 되겠어. <laughs> 나 이제 모른다, 이거. 야, 이건 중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내가 배웠던 거다, 야.
그래요?
우리 성경.
네.
여기서 <laughs> 이제 뛰어내려라.
아, 그렇지. 알고 있네.
알고 있었어요?
그 뛰어내리면 안 되니까.
뛰어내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제, 너 알지?
진철이가 얘기해봐요.
너 알지?
<laughs>
아, 몰라.
내가 다 얘기해요?
너 모를 것 같은데. 야, 이걸 모르는 이 녀석. 에이, 이거 이 녀석. 그러면서 이렇게 MC 한다고 이 녀석 이거. 내가 말하는 순간 자리 바뀌는 거야. 말해버려, 그러면.
말하지 마봐봐.
아유, 뛰내리면, 아유, 야, 한강다리 가야지.
근데 마귀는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맞아, 맞아.
선생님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절대 안 죽는다 그랬지.
음.
안 해? <laughs> 제가 얘기했잖아요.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네. 그 세 번째, 마지막.
어.
마지막은 이제, 동엽 형제가.
아, 마지막은 여러분에게 퀴즈로 남겨둡니다. 제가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도 성경 한 번씩 봐야죠. 우리한테 다 먹으려 하지 말고
그래.
아이고, 네.
가르치면 듣지 말고 공부도 직접 하셔야죠.
그렇죠.
절대 말 안 해준다.
맞아요. 네.
나 알아? 얘 모르는 것 같은데?
나도 세 번째 뭐였죠?
세 번째, 아니, 그거잖아. 목사님 아시죠?
뭐죠?
네, 저는 알죠.
예, 그럼 우리끼리만 그냥 아는 거로 합시다.
뭐였더라?
예, 그 이제 제가 세 가지를 이제
절대 얘기 안 해줄 거예요.
네.
정리하면은 첫 번째가 이제 여기 있는 돌을 말씀하신 것처럼 떡덩이로 만들어 봐라.
네. 네. 떡 맞아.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
네.
그러면 시편의 예언처럼 천사가 네
이 세상을.
너를 받으실 것이다.
발을 그죠, 올렸다 올려준다.
네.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나에게 절해라.
아.
맞아.
그럼 내가 천하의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네, 맞아.
아.
이제 요 세 가지 시험이었거든요.
네. 네.
모르셨네요, 보니까.
알았어, 알았는데. 그때, 제가 그때 딴 생각 딱 할 때, 그때, 예를 들어 동료비 오빠 왔다 왔다 이렇게 할 때, 그거 보다가 딱 놓쳤어요.
<laughs> 그래요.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일종의 마귀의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항상 그 시험이에요.
아.
시험은 항상 그거예요.
네. 근데 세 번째가 조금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네.
절을 하는 거랑 뭐.
그러니까 나를 섬겨라는 거죠.
아, 자기를 섬겨라.
네가 원하는 거 내가 주겠다.
예수님이 대장인데 왜 걔한테 끌려다닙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마귀는 예수님께서 뭘 하셔야 되는지를 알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방법보다 쉬운 길이 있는데, 근데 사실 이게 쉬운 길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유혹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신뢰가 됨에도 불구하고 제가 집사님한테 부탁을 좀 했어요.
네. 네.
나 동엽 형제를 꼭 만났으면 좋겠다.
맞아.
아, 그래요?
목사님이 기도하시는데 동엽이 생각이 하나님이 좀 많이 주신다.
갑자기? 네.
그래서 저한테 동엽 씨부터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조회수 한번 끌어올리고 싶었습니까? <laughs> 지금 뭔가 잘 안 돼요? 지금. 아, 근데 그런 계시가 왔나 봐요?
글쎄 뭐 그걸 계시라고 하긴 좀 뭐할 것 같고요.
네.
근데 아무튼 예,
아니, 그럼 차례가 아닌데 저를 갑자기, 예.
생각이 많이 났죠.
생각이 좀 많이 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났고 그 다음에 직접 대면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고도 싶었고 저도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동엽 형제를 좀 섭외가 가능하면 먼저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했거든요.
예. 네, 예. 아, 예. 예. 예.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성경 언박싱의 하이라이트 시간입니다.
네. 네.
네.
아, 뭐 시작도 아닌데 하이라이트가 됐어. <laughs> 벌써 이제 마무리입니까?
<laughs> 저는 가장 재밌어하는 시간이에요.
아, 재밌어.
이제 문제 푸는 건데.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동엽 형제가 한번 읽어주시죠.
예수님께 네모하면 행복하다.